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요즘도 사진생활들 잘하고 계십니까? 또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너무 기계론적인, 제가 이제 그런 강의를 한다 그래갖고 너무 기계론, 여러분들은 기계론적인 책만 너무 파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그 사진의 역사라는가 이런 미학 쪽의 책들 있죠? 철학 쪽. 그런 쪽도 한번 읽어보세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돼요. 창작 활동할 때는요. 사진, 그러니까 뭐 사진과 미술, 미술과 사진이구나. 미술과 사진이라든가 사진의 역사 또는 철학책들, 이런 책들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기술 서적도 좋지만 이런 서적들도 한 번쯤은 읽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이런 기계론 쪽, 우리 포토 153이라는 사이트 자체가 기계론 쪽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런 쪽을 강의를 해요. 이 위주로 간다는 거죠. 저희는 뭐 창작이라든가 예술 쪽은 안 건드려요. 그건 뭐 제가 미학을 공부한 놈도 아니고, 그런 뭐 사진 예술을 공부한, 사진 뭐 예술은 공부했죠. 하지만 그런 쪽을 전공을 한 놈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기계론 재밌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걸 해주는데, 여러분들은 이거 외에 다른 것도 쭉 읽어보실 필요성이 있다는 거예요. 저도 뭐 많이 읽습니다. 사실 읽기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창작력을 좀 더 돋궈주고 막 좋은 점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정말 기본기 중에 기본기 하나 얘기해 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이제 제가 만든 뭐 흔들림 그 기본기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는데, 이것도 정말 기본기 중에 기본기예요. 여러분들 카메라를 사면은 뭘 줍니까? 끈을 주죠, 끈. 카메라 메고 이렇게 다니라고. 저는 이제 오른쪽 어깨에다가 매는데, 그걸 이제 스트랩이라고 보통 그래요. 스트랩. 스트랩이 얇은 게 있고 좁은 게 있어요. 그건 뭐 취향에 따라 틀립니다. 근데 너무나 카메라가 크고 렌즈가 큰 걸 하면 무게 때문에 너무 얇은 거는 어깨를 파고들죠. 불편해요. 적당히 굵은 걸 하는데, 저는 그냥 브랜드, 뭐 캐논이나 니콘이나 뭐 이런 것들을 사면은 기본적으로 따라 나오는 스트랩들이 있어요. 저는 그 정도가 가장 저는 좋다고 봐요. 저는 그거를 많이 이용을 합니다. 많이 그런 걸 애용을 하고요. 너무 이렇게 두꺼운 것들 따로 사는 거, 저는 그거 그렇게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더 거추장스러워요. 그 다음에 화려한 스트랩도 저는 그렇게 뭐 추천하진 않습니다. 화려한 스트랩이 보기엔 멋있을지 모르지만 글쎄요, 너무 나를 드러내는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싫어요. 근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여러분들 스트랩을 멜 때 어느 정도 높이로 매세요? 자, 오른쪽 어깨, 제가 지금 카메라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어깨를 멜 때 이만큼 정도까지 매시나요? 아니면 이 정도? 요 밑에? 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각자의 취향이지만 어느 정도의 높이에 매냐는 게 제일 좋은, 가장 안정적이냐면, 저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게 안정적이라는 정답이라는 건 없는 거죠. 저는 요 정도 높이까지 매요. 짧게 매요. 짧게. 왜 그러냐면 어떠한 사진을 찍을 때 상황에서 뛰어야 될 상황이 있어요. 뛰어야 될 상황. 특히 기자분들이 그렇죠. 또는 뭐 다큐멘터리 사진 하시는 분들도 현장에서 촬영하다 보면 피사체가 뛰어. 그럼 나도 뛰어야 돼. 그럼 이렇게 길면 거추장스럽다는 거죠. 딱 여기다 놓으면 이걸 이렇게 잡으면 돼. 이렇게. 자꾸 뛸 수가 있다는 얘기.
그리고 보호 차원에서도 좋아. 항상 이게 보호를 해줄 수 있다. 두 번째, 어때요 여러분? 카메라 렌즈가 있는 거, 렌즈를 바깥쪽에다 들고 다니시나요? 아니면 카메라를 돌리고 카메라 뒷백이 밖으로 나오고 렌즈가 안쪽으로 들어가나요? 어느 게 유용할 것 같아요? 렌즈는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유용합니다. 이래서 우리가 무심코 어떤 거리 스냅을 할 때 걸어간다는 얘기죠. 이렇게 걸어가. 근데 렌즈가 밖으로 나와 있어. 특히나 망원 렌즈, 80200이나 이런 긴 렌즈들을 밖으로 이렇게 매단 말이에요. 가다가 전부산 때라도 툭 칠 수가 있어요. 바로 두동강 납니다. 어디가 두동강 날까? 렌즈가 두동강 나는 게 아니라 렌즈하고 카메라하고 물려있는 마운트가 박살이 난다는 얘기예요. 설사 박살이 났다, 나지 않았다 하더라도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휘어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충격을 받았다 그러면 즉시 카메라를 수리샵 가서 그 수평이나 수직을 또는 평행도를 봐달라고 요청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앞에 이만한 렌즈가 가다가 툭 쳤다. 그래서 렌즈는 항상 내 몸 안쪽으로 돌고 바디는 바깥쪽으로 나오는 게 원칙이라는 얘기예요. 이런 원칙들을 어디서 안 가르쳐줘요. 교과서에 안 나옵니다. 이런 내용들은요. 하다 보면은 그런 원리들이 생각이, 원리라 그래야 되나? 그런 원칙이라고 하는 거는 절대적 정해진 거니까 아니고, 그런 이제 뭐라 그럴까, 요령들이 생긴다는 거죠. 요령이 맞겠네요, 요령. 그렇게 갖고 요걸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된다? 카메라 스트랩은 가능하면 좀 짧게 매는 게 좋을 것 같다. 항상 뛰어야 되는 상황, 이런 상황에서 바로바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다. 두 번째, 카메라 렌즈를 바깥으로 내미는 것보다는 뒤로 돌려갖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안쪽으로 돌려서 뒤로 매는 거죠. 그랬을 때 어떤 물체에 부닥쳤을 때, 사람과 부닥쳤을 때 <clears throat> 카메라가 망가지거나 광축이 휘거나 이런 중심에서 그런 걸 좀 더 방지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정말 기본인데, 제가 왜 그러냐면 거리를 다니다 보면 거의 다 렌즈를 밖으로 내놓고 다녀요. 아니면 아예 앞으로 매, 앞으로 매. 앞으로 매면 부닥칠 일이 없잖아요. 근데 이거 좀 보기 안 좋아. 나같이 배 나온 애가 이거 메고 다니면 이거 정말 골 때려요, 이거. 그래서 안쪽으로 좀 매고 짧게 맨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기본기 중에 기본기. 여러분, 후드 끼시고 찍습니까, 사진? 이거 정말 중요한 건데요. 여러분, 보호 필터는 좋은 거 사고 열심히 꽂았으면서 왜 후드는 잘 안 꽂을까요? 더 웃기는 거. 후드가 있는데 뒤로 돌려놓고 찍어. 돌려 꽂아갖고 찍어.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그럼 뭐 하려고 후드 샀어? 후드가 하는 역할을 모르나? 몰라? 후드가 뭐 폼이야? 뭐 2, 3만 씩 사갖고 왜 뒤로 꽂아놓고 찍어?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 그게. 물론 <clears throat> 광선이 평범할 때는요, 후드를 안 꽂고 찍어도 사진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경우가 상당 부분 많아요. 한 50%, 한 60%까지는 뭐 후드를 안 꽂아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나도 모르는 난반사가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거를 방지해 주는 게 후드라는 얘기예요. 메이커에서 뭐 하려고 그 렌즈별로 후드를 만들어서요. 후드를 선택할 때도 거기에 맞는, 딱 맞는 후드를 싸야 된다는 거예요. 야, 후드 기니까 렌즈 길어갖고 폼 난다. 긴 거 꽂아봐봐요. vignetting 바로 생겨요.
그래서 요즘 그거를 메이커에서 한 게 뭐예요? 퍼펙트 후드라고 옆에 이렇게 잘라내죠. 광각 후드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은 이제 위는 가려주면서 옆은 화각에 잘리지 않게 맞춰준다는 거예요. 후드 분명히 꽂고 찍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후드가 꼭 빛만 반사하고 뭐 이런 거를 해주느냐, 그렇진 않아요. 그게 가장 중심적인 역할이지만 혹시라도 렌즈를 떨어뜨렸을 때 후드가 꽂혀 있을 때는요, 앞부분이 떨어졌을 때 후드가 충격 완화 장치를 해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후드가 맞고 튕겨져 나가거든요, 보통 후드가. 그랬을 때 렌즈가 직접 받는 충격을 한 번 정도 완충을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도 그게 뭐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분명히 여러분들이 사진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요, 그런 제가 지금 말한 상황들이 분명히 한두 번은 벌어져요. 그랬을 때 제가 지금 스트랩을 길게 메고 렌즈를 밖으로 꽂고 후드를 꽂았냐 안 꽂았냐에 따라서 단돈 몇만 원으로 막을 수 있는 게 렌즈 하나 완전히 카메라를 버릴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몇백만 원이 한 번에 날아갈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찝찝해서 못 쓰죠, 그 카메라. 수평 수직 잡았으면 써면 되는데 일반인들은 찝찝해서 못 써요. 다시 팔게 되는 거예요. 그런 문제점들. 아주 기본기의 기본기, 기본 중에 기본. 후드는 필히 장착해서 써야 된다는 거죠. 자, 정리를 해보죠. 스트랩은 가능한 한 좀 짧게 매라. 그 다음에 렌즈를 바깥쪽으로 돌출하는 게 아니라 돌려서 안쪽으로 매라. 이게 돌아다니면서 부닥치는 충격에 그나마 보호해 줄 수 있는 하나의 요령이다. 세 번째, 후드는 필히 장착해서 써라. 후드는 난반사를 방지해주기도 하지만 반대로 렌즈가 떨어졌을 경우에 후드부터 떨어진다면 충격을 완화해주는 완충장치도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정말 기본적인 얘기했어요. 여러분 사진 생활에서 이런 원칙들만 지켜간다면 사진의 퀄리티도 높아질 것이고요. 두 번째, 쓸데없이 돈이 나가거나 그런 부분들도 막아줄 수 있다는 겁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